최근 충남도와 충남노동권익센터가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보호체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을 진행했는데요. 감정노동자 권익보호를 위해 어떤 대책들이 필요할지 충남노동권익센터 방효훈 센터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 센터장 방효훈입니다.
네, 감정노동자들의 권익 보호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충남도에서는 관련 조례가 제정돼 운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이 내용부터 한번 짚어주실까요?
네, 현재 충청남도는 감정노동자 보호법 시행 이후 지난해 9월 충청남도 감정노동자 권리보호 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권리보호위원회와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 내 감정노동자 권익지원팀 등을 신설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도청과 15개 시군 그리고 그 산하기관을 대상으로 충청남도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실태조사를 실시한 바가 있고요. 이 조사에 바탕해서 감정노동자, 특히 공공부문에 있는 감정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지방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여러 가지 제도들이 시행되고는 있지만 사실 현장에서 실질적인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지는 못한다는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센터에서 연구를 진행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저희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는 작년 실태조사에 이어서 올해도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보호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특히 이번 연구조사에는 도 산하기관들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감정노동의 수준이 높다고 평가되어지는 소방본부, 사회서비스원, 청소년진흥원, 의료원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이 기관들에서 고객응대 업무를 주로 하고 계신 384명이 설문조사로 함께 해주셨고요. 한 20분 정도는 면접을 통해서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조사 결과 현장 노동자들은 매우 다양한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셨고요. 여기에는 폭언과 폭력은 물론이고요. 심지어 성희롱 등 아주 심각한 인권침해 사례 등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로 인한 감정노동자들의 심각한 정신적 어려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실질적인 권익 보호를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노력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어제 저희가 이번 연구 결과를 공유하는 토론회를 진행을 했고요. 이 자리에서 다양한 대책과 보호 방안이 논의가 됐습니다. 특히 기관의 특성을 반영한 감정노동자 보호 매뉴얼과 프로그램의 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됐고요. 또 도 차원에서는 이러한 제도 운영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또 컨설팅과 같은 지원 방안 마련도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근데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제도와 프로그램에 현장 노동자들의 의견이 반영되고 또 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많았고 이에 대한 공감도 매우 높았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노동권익센터 방효훈 센터장이었습니다.